아, 씨발, 영하권에서 안 떨어지네. 족같은 거. 아, 깜짝아, 씨발. 누구야? 여보세요? 형이야? 왜? 아, 벨레형한테 전화 왔다. 누구? 큐큐? 왜 큐큐? 아, 귀엽잖아, 씨발.
어제 천사인 줄. 어, 어제 그런 모습이 이제 다시 나오기가 힘들어.
하던가 미친 새끼가 염병 떨고 자빠졌네.
춤추고 허리 막
존나 새끼가.
춤 한 번 추고 허리 아파서 죽을 뻔했어.
이것도 아, 형, 이것도 안티팬이요, 따지면은.
그냥 팬, 그냥 팬만 있으면 되거든요.
이런 것도 귀엽지 않아? 형한테 막, 어, 그 형 좋으니까 들어오겠지.
조금 있다가 나
형 관심 없으면 안 들어오겠지.
아, 나는 전파랑 정구랑 팀박이만 있으면 돼. 그런 새끼는 필요가 없어. 존나 못 배운 거 티나는 새끼들 필요 없다고.
오늘은 여자 비제이, 남자 비제이.
근데 앞으로 더 많이 들어올걸, 형?
그런 애들 필요가 없다고 나는. 어차피 나는 그냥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면 끝이라고. 염병하네 씨발 진짜 뭐 벨라보다 크네.
네, 언니 나
염병하네 씨발 존만한 새끼. 지 거는 존나 휴지심에 쏙 들어가겠지 개새끼가 씨발. 존나 발기차게 서도 그 새끼 휴지심에 들어갈 것이다 씨발.
아, 존나 웃겨, 씨발. 휴지심에 들어왔네, 씨발.
존나 재고 있겠지 씨발. 휴지심 얼마나 보고 있겠지 개새끼야. 넌 족도 안, 족도 안 되는 게 씨발 깝치고 자빠졌네.
그냥 해도
그런 새끼들이 존나 실물 한번 봐서 존나 후드를 개까야 돼 씨발. 말도 안 되는 새끼.
아, 나 귀여운데, 저. <laughs> 귀여워. 어, 나, 나, 아, 나, 근데 나는, 이, 이런 애들이 더 좋은데.
어.
그냥, 그냥 막 정상인, 정, 정상인인 척 하는 애들보다. 존나 막 솔직하지 않아? 지, 지 마음에 있는 거 다 말하고?
마음에 있는 것도 야 사람이 어떻게 마음에 있는 말을 다 하냐.
그치, 그건 그렇지. 맞지.
저런 새끼들이 존나 사회생활에서 나 같은 애한테 존나 까이는 거야 씨발. 뭐 과장님 잘못했어요 뭐 이지랄 떤다고 씨발.
맞아, 그건 그래. 아, 근데 밖에서 말 못하지, 솔직히. 근데 밖에선, 밖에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해. 나도, 나도 그럼 형들한테 그딴 말 했다가 맞아 뒤지겠지. 똑같지.
아니 그래도 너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나한테 실제로 만나서 할 말을 너는 여기서 하잖아. 저런 새끼들은 씨발 실제로 만나면 아무 말도 못하는 게 존나 키보드만 두드려요 씨발. 인터넷 비만 존나 아깝고.
아빠 하세요. 진짜 불러.
아휴, 개새끼들 씨발 잠이나 쳐 자라 그래라.
네.
혼자 탈탈탈 털지 말라고 씨발.
아, 나 이래서 형이 너무 좋아. 아, 진짜. 형, 역시 사람은 얼굴이 끝이 아니야.
왜?
그지?
그지?
어, 그치.
얼굴이 끝이겠니?
아, 형 얼굴도 이뻐. 형 얼굴도 이쁜데, 솔직히.
아, 됐다 그래. 필요 없어요.
아, 근데 진짜 이쁜, 이쁜 편이긴 한데. 역시, 아, 진짜 사람은 진짜 매력이 진짜 쩐다. 와.
존나 짜증나. 큐큐, 큐큐 빠져나가래. 씨발, 똑같아. 존나 싫어.
실제로 만날 일이 없대요.
너는 너랑 캠을 켜봤자 별 소용이 없어.
당연히 만날 일이 없지. 안 만나줄 거야?
왠지 알아?
병신 새끼야.
저런 사람 만나서 바다에 죽이는 거야.
너 같은 새끼는. 백만 원을 줘도 안 만나줘, 너는. 씨발.
그치?
<laughs> 씨발.
존나 뭐 바람이나 이딴 거죠. 랜선 연애나 처하세요, 개새끼야.
수면은
씨발, 랜선 여친이나 만들어서 버디버디 이런 거나 하세요.
너네가 초콜릿을 못 받는 걸 아니까 내가 재워주려고.
족같으니까.
근데 방송,
전판 불러서 놀아, 씨발.
근데 방송 오래 하면 분명히 이런 애들 많이 만난다. 아, 나 이런 애들도 좋고, 형도 좋고, <laughs> 솔직히.
아니, 그런 애들은 내 방송 안 들어와. 저런 애들은. 왠 줄 알아? 그냥 가슴 큰 여자애가 좋으면 내 방송 아예 안 들어와.
아, 맞네. 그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런 어그로가 거의 없어. 저렇게 미친 어그로가.
근데 여기서 끌리는 거야?
어?
여기서 끌리는 거야? 어그로가 그러면?
아니, 내 방송에서는 그냥 어그로 끌고 들어와가지고 막 혀 보여줘서 싫다고.
<laughs>
씨발, 혀를 왜 보여줘? 어, 나 다리 일어나보고 좀 일어나려고 내 다리 없다 그래서 씨발. 존나 짜증나.
씨발 존나 매력 있어, 씨발.
아니, 보기 싫으면 어, 들어오지 말든가. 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존나 짜증나게 하냐고.
나 진짜 캠을
병신 새끼들 존나 현실 세상에서 관심 못 받으니까 관종짓 존나 하고 딱 받았네, 씨발.
그게 그거지, 형 좋아.
미친 새끼들.
형 좋아하는, 원래 좋아하는 사람한테 그러잖아. 원래 막, 그거. 원래 막, 원래 막 나쁜 말하고 그러잖아.
어?
좋아하는 사람한테. 어, 막 욕하고.
야, 어떤 미친 새끼가 좋아하는 여자들 별창이라고 욕하냐? 씨발. 그건 진짜 쌍또라이 존나 뺨 먹고 싶어서 그런 거지. 씨발, 꼬치 뜯어버려야 돼, 그런 새끼들은. 씨발.
형 별창이란 말도 들었어?
어, 큐큐가 나한테 별창이라고 했어.
<laughs> 큐큐가?
<laughs> 큐큐가.
아, 씨발.
야, 근데 솔직히 별창은 존나 많이 받아야 별창 아님?
그치, 그것도 그렇긴 하지. 근데 씨발, 그래도
어?
별창이래?
어, 나보고 별창이래. 야, 내가 뭐 깐 게 있어, 씨발 별창이지. 아무것도 안 까도 별창이야?
별, 별창 맞잖아. 뭐 이래, 씨발.
존나 웃겨, 씨발. 내가 뭐 하루에 뭐, 뭐 몇만 개씩 받는 것도 아니고 많이 받아야 뭐 육천 개, 칠천 개 받는데 씨발 그게 별창이야? 이미 족같네. 병신 같은 새끼.
아까도, 아까도 그러는데 돈은 뭐, 씨, 돈. 큐큐 아까 뭐라 했지? 돈은, 돈은 뭐 어떻게 뭐.
정직하게 해버릴래. 나보고 사대보험은 들어놨냐고 이지랄 떨어 병신 새끼야, 씨발. 내가 방송만 존나 하는 줄 알아? 미친 새끼야, 저거.
아, 큐큐야 마음에 든다, 씹새끼야.
존나 존나 병신이야, 씨발. 사대범들이 지렸다. 진짜. 뭘 족도 모르는 새끼가 어디서, 어디서 사회범 들어가지고, 씨발.
어, 대장이 들어왔다. 형, 근데 방송 왜 이렇게 빨리 껐어? 형 끄니까 진짜 볼 거 없어. 나 아프리카 안 봐.
나 내일 출근해야지.
몇 시야? 출근 늦게 한다며.
나 내일 아홉 시 반에 해야지.
좀 더 늦게 해.
씨발 빨리 채팅 안 쓸래 죽여버릴까 보다.
어?
여기 있는 몇 명인데 씨발 해분이밖에 채팅을 안 쓰고 지랄들이야. 염병하는 진짜. 비 오니까 다들 쌍 돌았구만.
아,
아, 됐어. 그 존나 그 새끼 뭐야. 버려.
욕 잘한다.
쓸데없어. 나 욕 잘한다고?
응.
뭔 소리야. 나 존나 수비야.
뭐, 지금 방송에서 욕이 막 나오는데?
그 병신 새끼들이 존나 쓸데없이 십팔 통 존나 싸가지고 그래.
어, 처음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귀여운 거.
아, 근데 형, 그냥, 형, 형 근데, 형 근데 진짜 매력이 있는데,
아, 말해봐. 씨발 말해봐.
왜 시청자가 안 늘지? 나 진짜 궁금하네.
아, 씨발 나갔어요.
시청자 필요 없어.
아, 방송, 형 방송 맨날 해?
거의 맨날 하지. 집에서 이천 원, 그치. 나는 솔직히 서울에서 친구가 몇 명 없으니까.
응, 형, 그거 홍보 좀 해. 방송 홍보 좀 해달라, 형 매니저들한테. 그러니까 솔직히, 그, 역캠들도 한두 개가 아니잖아.
오늘 너무 좋다.
따지면 한 천 개 넘잖아, 막. 형, 좀 홍보 좀 해갖고 시청자 좀 늘려. 금방인데?
근데 뭐, 뭐 이것만 하, 이것만 하는 거 아닌데 뭔 상관.
한 일주일, 일, 아, 그래도 혹시 모르지. 형, 나 같으면은, 내가, 형, 내가 만약 여자로 태어났잖아? 어? 그럼 나 학교 때려치고 그냥 아프리카 팀이면 하겠다 따지면 애들 안 그냥?
어. 난 그렇게 하고 별장 소리 씨발 벌써 듣는데 나중에 별장 소리 또 얼마나 들려고 씨발.
아이스브리키. 박 대표님 어서오세요.
아, 멘탈 좀 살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담배, 아, 담배 그만 피우고.
꺼지라 그래.
<laughs>
존나 빨리 빨리 씨발 담배 끊을 수가 없어, 족같은 새끼들.
소리 질러.
매니저들한테 좀 해달라 해, 진짜로. 그, 진짜 홍보할 때 되게 많, 되게 많거든, 따지면은.
매점?
돈 한 십만 원만 넣어주고 좀 해달라 해. 아니면 그냥 해주겠지, 매니저니까 알아서.
그런 거 돈 아까워. 그거 다 십만 원 택배 너한테 그냥 줄게. 야, 보통 택배 너한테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도착할 거야.
로이킴님
아, 진짜로?
응.
근데 차 뺏겼으니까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갖고 내 차부터 다시 달라고 해.
그 네가 택배를 받아서 엄마한테 그걸 주고 그거를 빌미로 삼아서 차를 받아와.
아, 그럴까? 그게 나을 수도 있을래나?
어, 방향제도 몇 개 드리고.
그래. 아, 형, 내, 형 그것도 고맙다.
왠지 괜찮은 목소리 좀 잘 가요?
어, 그거 얼마야?
왜 너 나한테 돈 주려고?
아니?
근데 씨발 얼마냐고 왜 물어봐, 개새끼야.
얘들아, 이렇게 잔잔한 목소리로 좀 어때? 괜찮은
형, 화이트데이 때 사탕이나 한 두 개 넣어줄게. 그래도.
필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너 말고 줄 사람 많아.
형.
왜?
근데 성의 씹지 마라, 진짜.
사탕 두 개로 성이냐? 존나 씨발 지리네 클래스 보소.
저도 되는
아, 형, 선물은 마음이지. 아, 진짜. 죽고 싶어?
죽여보던가.
형, 진짜 나중에 내 얼굴 보고, 어, 앞에서, 앞에서 말 뭐 잘못하잖아, 형.
실제 얼굴 언제 보여주냐고. 어, 내가 실물 보고 절대 못 볼 거니까 안 볼 거야.
삐끗하잖아.
응.
어, 형, 그럼 진짜 미끄러져. 알겠지?
기시 존나 지리네, 씨발. 무서워. 존나 무섭다, 야.
형, 조심해, 진짜. 어, 한순간에 그냥, 어, 오- 오하마 갖고, 망치로 해갖고 그냥, 알겠지, 형?
응, 안 봐.
성민아, 내가 링크 줬어. 내가 너도 있는 애면 어떡하려고 진짜?
형, 그 말투 배웠어?
응. 전파가 알려줬어.
응, 안 해, 응, 안 봐. 이러고 쓰네, 이제.
어, 전파 존나 귀여워, 씨발. 전파 갖고 싶어.
전파?
응.
아, 형, 형, 전파 말고 여기 애들 많잖아, 귀여운 애들.
내 방송에서?
나는?
너는 별로 안 귀여워.
음, 비행기 채우구나.
내가 안 귀여워?
잘 가라.
어, 너는 멋있지. 씨발, 내가 존나 잠을 못 자니까 헛소리 좀 더 그러네.
씨발.
근데 미안해. 내가 형 만나줄 시간은 없어. 솔직히 말하면.
응, 안 봐.
아유, 저 상민이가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착각하네, 안 봐.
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형이 나를 아무리 그렇게 생각해도 나 형을 만날 시간까지 없거든? 내가 좀 바빠가지고.
안 봐. 안 본다고, 미친 새끼야. 정신 차려.
와, 이거 잔잔한, 잔잔하게 얘기하니까 정말 좋다. 목도 안 아프고.
아, 존나 웃겨.
솔직히 내가 네 목 같아서
그러면 이제 전파 하나 전화할
야, 전파,
잠 대놓고
거야.
아, 전파한테 말 좀 해놔야겠다.
씨발 누가 진짜.
어, 전파 어디 있어, 지금?
그 나한테 물어보냐? 이 새끼지, 씨발. 또 축구 쳐보겠지.
알았어. 알았어.
응.
아, 푹 쉬어.